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민주당이 오전에 10시인가 10시 반인가 뭐 금투세 당론 결정을 위한 금투세 토론회를 열었어요.
음. 예.
예, 그 감독님, 그 보면요. 예, 관련 기사 한번 찾아주시는데 그 증권 투자자들이 거기에 갔다가 쫓겨났어요, 또. 그리고 그 우리 박상수 변호사도요. 저 금투세 토론 한투연이 뭐냐면 한국 뭐 주식 투자자 연합회인가 그거예요.
예.
예, 그 저분들이 저거 하기 전에 또 저희 당 와서 금투세 폐지에 대한 자신들의 어떤 의견서 같은 거 전달도 하고 그리고 또 저기도 간 거예요.
아, 그랬군요. 예, 예.
근데 저기 보세요. 행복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금융투자소득세 시행은 어떻게 해놓고 저 토론회를 한다고 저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왼쪽이 저 유예팀이에요.
어,
금투세 시행을 유예하자.
예.
저게 원래 2년이 유예돼가지고 2년 유예 기간이 올해 말에 끝나서 내년 1월 1일부터 이제 유예 기간이 끝나고 이제 시행을 들어가야 되는데 저 유예팀은 2년이 됐건 3년이 됐건 유예 기간을 연장하자는 거죠.
네. 예.
그다음에 저 오른쪽 진성준부터 저쪽은 아니다. 그냥 예정대로 시행을 해야 된다.
음.
뭐 이런 건데, 근데 한동훈 대표가 얘기한 게 저게 왜 저렇게 양자택일이 돼야 되는가? 이지선다형이 돼야 되느냐? 삼지선다형이 돼야 되는가? 왜 폐지팀은 없느냐?
그렇죠.
왜 폐지팀은 없느냐?
음.
그러니까 우리 이제 박상수 변호사도 이 대변인 중에 그 금투세 관련 논평을 제일 많이 냈고, 그 본인이 관심이 많아요, 저기에.
또 변호사고. 네, 네.
그래서 그 무슨 얘기를 하는가? 그 들으러 간 거예요.
음.
들으러 갔더니, 여기는 이 민주당 의원들만 들어올 수 있다.
예.
나가시오. 그래서 아니 좀 듣고 가면 안 되냐 했더니 방어원을 부르겠다.
아휴.
국회 방어원을 부르겠다 해서 어쩔 수 없이 나왔답니다.
어.
나왔고 우리 박상수 대변인뿐만 아니라 저렇게 한국 주식투자자 연합회 분들도 그래서 나오면서 당명을 바꿔라. 어? 더불어가 무슨 더불어냐.
어.
자기들끼리끼리 저기 한 건데. 이제 어제 이제 역할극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왔는데, 예, 실제로 이제 그렇게 된 것 같고.
예.
그래서 박상수 대변인이 나와서 이제 그 저렇게 원래 거기 그 자기 참석했으면 저런 질의를 한번 해보고 싶었다는 거죠.
네.
질의를 한번 해보고 싶었다는 건데 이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포에 있는 원베일리 아파트라는 데가 있대요. 반포에 원베일리. 근데 30평대가 60억 원에 최근에 팔렸답니다.
기가 막히네요.
그러니까 평당 2억이에요.
2억이네, 2억.
예, 평당 억.
그 억소리 난다 했는데 억, 억 두 번 해야 되는 거예요.
예.
30평대가. 근데 60억 원에 팔렸는데 저렇게 고가로 팔린 그 배경이 무엇인가? 이게 또 금투세하고도 연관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예, 2021년에 파이터치 경제연구소라는 데가 뭐 무슨 전망을 내놨냐면 금융투자소득세를 예정대로 시행하게 될 경우에는 집값이 73% 오른다. 이런 연구 결과를 내놨다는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빠진 돈이 다 우리 글로 간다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큰 손들이 거기서, 그리고 실제 지금 강남의 그 증권사 지점들 있잖아요. 그 PB라고 그러죠. 거기들이 이 큰 손들이 금투세 시행 전에 내 주식 상당 부분 처분해달라고 다 그 주문을 넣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럼 주식 시장에서 빠진 큰 돈들의 돈이 어디로 가느냐? 역시 믿을 건 강남 아파트다. 역시 믿을 건 강남 아파트다 하고 그쪽으로 돈이 유입이 되니까 저 반포 원베일리 아파트처럼 평당 2억짜리가 벌써 나온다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금투세 폐지가 이 자본시장으로부터의 그 유출, 자금 유출. 그리고 또 하나는 민주당은 저기 또 미국에 투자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식시장에서 돈이 빠져서 미국 주식시장으로 가고 강남 부동산으로 이게 이렇게 된다 이거죠.
예.
예? 저기 지금 나왔네. 래미안 원베일리 2990세대. 아, 그 보니까
50억에. 대단하네요.
대단하죠.
예.
아, 매매가가 저 정도 50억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게 뭐 정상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예.
근데 사실 이제 저는 이거 관련해서 금투세 관련해서 어느 방송국에서 토론 좀 나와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안 갔어요.
예.
왜냐면 저는 주식 투자 안 하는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잘 모르는 사람이 나가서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그래서 박상수 대변인을 추천을 했는데 제가 안 한다고 한 다음에 그냥 다른 사람을 섭외를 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 금투세에 대해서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여기 우리 시청자 여기 보시는 분들께서도 저보다 훨씬 더 전문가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건 좀 적절치 않아 보이긴 하지만 그냥 제가 드는 생각은 세금을 징벌의 수단으로 사용하면 안 된다.
네.
이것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누군가를 부자들을 혼내기 위해서 나는 세금을 도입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과거에 예를 들면 그 집 있는 사람들을 혼내주겠다라고 하면서 임대차 3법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결국은 집 있는 지금 현재 아까 얘기했던 무슨 50억짜리 아파트, 뭐 평당 2억 아파트 이런 것들이 문재인 정부에서 만들어냈던 임대차 3법 이후에 아파트 값이 어마어마하게 폭등한 거 아닙니까?
예.
그 폭등하니까 사람들이 무조건 빚을 내서라도 아파트를 사야 된다 해서 가계부채가 엄청 늘어난 거고요.
예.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경제 구조를 완전히 이렇게 뒤집어 놓은 그 정책이 문재인 정부 때 이게 시행된 거였어요.
예.
근데 그때도 아파트 가진 사람들을 혼내주겠다라면서 그 법을 도입해서 경제 구조를 완전히 왜곡해 놓았고, 그다음에 이번에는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이 이거 돈 벌면 이거 나 배 아파서 못 참어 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무슨 금투세를 도입을 하고, 그다음에 뭐 종합소득세, 그다음에 상속세 이런 것들이 시대에 따라서 달라져야 되는데, 예를 들면 20년 전에 그 했던 그 상속세 뭐라 그러나요?
그렇죠.
그 저 기본 그 율 있잖아요.
예, 예. 세율. 예, 공제. 예.
공제가 무슨 뭐 5억이었는데 20년 전에 5억이었는데 지금도 5억이라든가 이건 말이 잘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시간 시대에 따라서 변하는 어떤 그 세법을 변화시켜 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민주당이 하도 자기들은 무슨 뭐 민주화 유공자법을 만들어서 온갖 특혜를 가져가면서 실질적으로 정상적인 경제 활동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분들을 그냥 그 벌을 주겠다고 이런 식으로 무슨 법을 만들어내는 거, 이거는 절대 옳지 않다.
예. 음. 음. 예. 음. 예.
그렇게 되면 경제 구조는 왜곡되고 기대했던 효과에 정반대 결과를 낳게 된다.
맞습니다. 음. 근데 오늘 토론회에서 감독님 제가 그 단톡방에 올린 거 좀 움짤 영상이 있어요.
이것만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거 좀 한번 좀 띄워주세요. 뭐냐면 오늘 금투세 그 민주당 저거 이제 뭐예요 유예팀하고 시행팀하고 뭐 하면서 예, 이 시행팀의 그 민주당의 김영환 의원이라고 있습니다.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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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니다.
예, 그 충북지사는 그 김영환이 아니고
예, 왜냐면 그분이 이제 고양시 정, 그게 제 옆 지역구여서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 김영환 의원이요.
음,
감독님 찾으셨어요? 예, 예. 그거 좀 올려주세요. 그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음,
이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금투세 폐지하는 사람들이 금투세를 폐지하지 않으면은 이 주식시장이 우상향하는 게 아니라 우하향된다 이런 주장을 하지 않느냐.
음, 음. 네, 네.
그럼 우하향된다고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인버스 투자를 하라. 인버스 투자가 뭐냐면요. 주식 가격이 하락하다. 어? 저기 나오잖아요.
네.
코스피가 우하향 된다고. 예?
이렇게 우하향 된다고 그 신념처럼 이렇게 가지고 계시면 인버스 투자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이거예요.
음.
예? 저게 뭐냐? 인버스 투자는 주식 가격이 내려간다에 그 베팅하는 투자가 있어요.
아하.
아, 주식 가격이 내려간다. 이게 선물 같은 데 있잖아요.
아, 예, 예.
그것도 선물이 오를 것이다. 이 선물 투자 비슷하게 주식에도 저게 있어요. 인버스 투자가. 그러니까 예, 내려간다에 저기 거는 거예요.
선물 거래 비슷한 거.
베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게 뭐냐고요, 저게.
저게 지금 엄청 지금 우리 투자자들 완전히 여기 완전히 뚜껑 열리게 해가지고요.
음.
지금 뭐 그 댓글 반응이 뭐 아주 험악합니다. 그 얘기는 주식 가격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떨어지는데 그 투자해라, 배팅해라.
음. 음.
이거는 일제강점기에 나라가 망할 것 같으니까 친일하자는 거랑 뭐가 다르냐.
음. 음.
어? 그리고 그 을사오적 그 거기다가 을사오숏, 어? 을사오적 있잖아요. 뭐 이완용 이거를 이게 뭐냐?
예, 예, 올사오죠. 예.
을사오숏이다. 그 숏 투자한다.
아, 숏.
아, 이거 예, 숏. 예, 쇼트, 숏, 아, 짧은 그거를 을사오숏 해갖고 막 지금 예, 인터넷에 막 이런 게 이제 돌고 막 예, 이렇습니다.
<laughs> 예.
그래가지고 예, 을사오숏 해갖고 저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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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숏 쳤다 이런 거죠.
예.
아, 그 이제 우리 대한 제국이 망할 것 같으니까 친일에 배팅하는 사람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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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런 이제 풍자가 있고, 한동훈 대표가 오늘 그래서 페이스북에 글 하나 올렸죠? 그거 한번 볼까요? 예. 예. 더불어민주당은 대한민국의 인버스에 투자하는 것인가요?
음.
그래서 이제 한동훈 대표가 저거 올렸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시장을 우상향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건데 우상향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당신 말이야 우하향으로 해서 돈 벌면 되잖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 얘기죠.
그런 얘기고 그 한동훈 대표는 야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안 되는 쪽에 당신은 그럼 투자를 하란 말이냐. 우리 국민들한테 아 대한민국 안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안 되는 쪽으로 투자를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정말. 그거야말로 글쎄 아까 뭐 을사오적까지는 뭐 말실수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까지 가는 건 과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그 기본 사고방식 자체가 별로 이렇게 상식적이다라는 생각은 안 드네요.
네. 그러니까요. 참 저런 일이 있었습니다.
음.
예.